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두 번째 시간으로 증인들이 증언한 내용이 무엇인가 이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이 오늘의 증인들의 아주 중요한 말씀인 거죠. 성령께서 증인들을 통해 증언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점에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부활하신 주님이 지상명령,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이 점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요, 내가 말한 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이거는 구약성경 전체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 구약성경의 중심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다. 이게 이루어져야 하리라. 구약성경에 기록이 됐어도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짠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은 뭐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그리스도가, 첫째 누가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요, 우리 죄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고, 즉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실 것. 그리고 이게 기록된 대로, 나를 가리켜 기록된 대로, 성경대로 성취가 되었다는 것. 그래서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되었다는 것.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는 겁니다. 오늘의 증인들이 해야 될 일이 바로 이 네 가지 요점. 예, 여기까지 하면은 다섯 가지 요점. 이 점을 증거해야 된다는 거죠. 자, 성경의 말이죠. 이 점을 잘 보십시오. 성경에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죠? 성경에서 다른 말씀은 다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면은 복음이 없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들의 구원이 불가능한 거죠. 그러므로 증인들의 말입니다. 정말 아주 유익한 말씀을 많이 전해요. 많은 설교를 합니다. 그러나 증언에서 이것이 빠진다면 어떻게 되죠? 그것은 복음이 아닌 거죠. 그것은 내 증인이 되라 하신 그리스도의 증인의 사명이 아닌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자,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니라. 이 성경을 이루셨다는 점을 이 증인들은, 사도들은 이를 증언한 겁니다. 성경이 다 이루어졌다. 자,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휘장이 말입니다. 2000년 동안이나 막혀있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쫙 둘이 됐어요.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히브리서에서는 이걸 해설해 줍니다. 그 길은 주님이 내가 길이다 하신 길이 돼주신 거죠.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내가 문이다 하신 문이 돼주신 거죠. 새로운 살길이요. 구약시대에는 없었던, 그리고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이라는 거죠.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 엄청난 일이 어떻게 돼서 가능해졌는가? 주님이 자신의 육체를 찢으심으로 대속제물이 돼주심으로 가능해졌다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서요. 예수님은 오살자냐, 잘못해 죽은 분이냐, 아니면은 우리의 대속제물이 되셨느냐. 자, 베드로 보십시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가 예수가 그리스도인 걸 알지 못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여기서 끝쳤다면 어떻게 됩니까? 아, 주님은 오살자가 되는 거죠. 예, 잘못 죽은 게 되는 거죠. 이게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주장입니다. 너희가 알지 못해서 메시아 그리스도를 죽였다. 그러나 주님은 너희를 그래도 사랑하신다. 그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좀 비슷한 것 같죠? 그런데 전혀 달라요. 그러나 하고 베드로는 이제 뒤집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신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는 양과 같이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렇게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나니라. 2장 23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내주셨다 이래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주셨다. 여러분, 그러면은 주님은 오살자입니까? 아니면은 우리의 대속제물이 돼주신 겁니까?
하나님은 약속하신 맛을 바르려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베드로 바울입니다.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에게 전파하노니, 바울은 내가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 약속한 걸 너에게 전한다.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구약 성경에 약속하신 말씀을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셨다는 거죠. 뭘 이루셨는가? 너는 내 아들이라. 자기 아들을 육신을 입고 보내셨어요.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 죽으시고 부활하게 하셨다. 이걸 이루셨다는 거죠. 바울을 들어 증언하게 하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울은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증언하는 것은 같이 보세요. 선지자들과 모세오경에 기록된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다. 나는 다른 말하고 있는 게 아니다. 지금 이 늙은 종도요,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걸 부탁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이 선지자들과 모세를 통해 반드시 되리라 하신 이게 이루어졌다는 것, 이걸 증언하자, 이걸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가 이루어져야 되죠? 반드시 되리라고 한 것이 첫째, 그리스도가, 누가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셨어요. 그런데 죽으신 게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사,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빛이 비춰지게 됐다. 아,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다. 이걸 증언한 겁니다. 자, 증인들이 이처럼 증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어디에서 나왔나요? 승천하신 주님은요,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너희들만 가서는 안 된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성령님은 오순절에 강림하신 성령님은 떠나시잖아요. 이제 구원의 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세요. 더욱 놀라운 것은 그는 진리의 영이라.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형제 속에 지금 성령님을 모셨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에베소서에 보면은요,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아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요, 감히 말씀드립니다. 성령을 근심시켜 드릴 수 있는 사람도 그리스도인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불신자들은 근심시켜 드릴 성령도 없는 사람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아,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러 오신다. 그래서 주님은요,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즉 십자가 지시는 것이 유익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 성령이 오시지 아니하신다. 무슨 뜻입니까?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것을 증언하러 성령님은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이루어 놓으시지 않았다면 오실 이유가 없는 거죠. 오실 필요가 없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엘리야는 말입니다. 하늘로 올라갈 때 뭘 주고 갔나요? 엘리야가 지금 하늘로 올라가죠. 그런데 내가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구하라. 엘리사 보고 그랬죠. 그러니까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이렇게 구했죠. 그랬던데 엘리야는 말입니다. 겉옷을 떨어뜨려 주고 갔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말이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와서 요단강을 치면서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아, 그랬더니 요단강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랬더니 말이죠, 제자들이 보고 말이죠, 엘리야의 성령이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의 증인 여러분들이 다 모든 성도들로부터 이렇게 정말 권위를, 그리스도의 증인이라는 권위를 인정받고 그리고 존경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이제 올라가실 때 성령님을 보내주고 가셨어요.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요.
자, 주 성령님은요, 자신을 증언하러 오신 게 아니에요. 뭐 성령 충만, 성령 충만 그 이제 하는데 좋습니다. 사모해야죠. 그런데 성령님은요, 자신을 증언하러 오신 게 아니에요. 이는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다. 사람들은 말이죠, 저 사람들 술 먹어 술이 취해서 저런다, 그렇게 비웃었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아니다. 이건 하나님의 요엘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그 예언의 성취다. 그러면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보세요. 이 성령님은 간단하게 이 성령이 강림하신 것은 요엘 선지자로 하신 말씀의 성취다. 그것을 간단하게 말씀한 다음에 곧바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 성령 충만 하는데 무엇을 위한 성령 충만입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 성령 충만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나니라. 이렇게 이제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랬더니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된 거죠. 오늘날도 이와 같이 대해야 마땅하죠. 스가랴 12장 여기에 보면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찌르는 바 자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창의 허리에 상하게 한 찌른 바 주를 바라보면서 막 애통하기를 외아들이 죽었을 때, 독자가 죽었을 때처럼 애통하리라. 이 말씀도 예언의 성취였던 겁니다. 사도행전은요, 성령이 52번, 그리고 성경이 7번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잘 자세히 좀 보십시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우리 주님은 우리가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기록한 성경을 주셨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또 성경을 주셨어요. 우리들에게요. 예. 그래가지고요. 자, 보십시오.
성령님은 기관차와 같아요. 여기에 능력이 있는 거죠. 파워가 있어요. 그러면 성경은요, 이건 선로와 같아요. 잘 보십시오. 이 기차가 말입니다. 기관차가 선로가 없으면은 소용이 없어요. 성경 말씀이 없으면 성령님은 혼자 역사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다. 즉 선로는 있다. 그런데 기관차가 없다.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성령님은 말입니다. 복음이 말로만 이룬 것이 아니라 복음은 말씀으로 전하는 거죠. 성경을 들어서 말씀으로 전하는 거죠. 그런데 그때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어졌다. 예? 그러니까 성령님이 이 선로와 같은 이 말씀과 함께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이 점에서요, 오늘의 우리들의 설교에도 이처럼 내가 설교할 때 성령이 말로만 이룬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인가. 오늘날 우리들은 말로 성도들을 설득을 시키려고 눈물을 흘리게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정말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고 있느냐 묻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하게 하신 성경을 또 주셨어요. 두 가지죠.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경을 주셨고요. 자, 수제자 베드로를 말이죠. 이방 선교의 선구자로 세우신 성령님. 성령님의 이 영이 주도한 섭리를 보십시오. 여러분, 이방인의 사도라 하면 바울이라 생각하죠. 근데 고넬료의 집에 보낸 거는 바울이 아니라 베드로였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수제자 베드로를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보내셨어요. 아주 강권적으로 보내셨죠. 베드로는 안 가려고 그랬는데도요. 부름을 받고 사양하지 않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그랬더니 또 고넬료에게 역사하셨잖아요. 그래서 고넬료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번 같이 보세요. 오셨으니 잘하셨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말씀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 앞에 있는 게 아닙니다. 베드로의 말을 듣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입니다. 당신에게 명하신 그 말씀을 가서 전하라. 내 증인이 되라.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오늘날 성도들이 교회 와서 설교를 들을 때도 이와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겁니다. 증인들에게, 목사님들에게 전하라 명하신 그걸 듣기 위해서요. 베드로가 증언한 네 가지 요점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째는 주님을 나무에 달아 죽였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근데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셨다. 세 번째요. 우리에게 명하시기를 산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그분이 오신다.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라. 이렇게 말씀했다. 네 번째는요. 선지자들도 이게 구약 성경에 그대로 기록된 대로 이루어진 거다. 같이 보세요. 그를 믿는 자마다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나니라. 이렇게 네 가지 요점을 베드로는 고넬료에게 보냄을 받아 증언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무슨 말이죠? 네 가지 요점이에요. 이 말을 할 때 성령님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셨어요. 이 말을 할 때 만일 베드로가 다른 말을 했다고 해도 그때 성령님이 임하셨을까요? 그랬더니 예루살렘에서요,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말이죠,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주시는 걸 보고 다 놀란 거예요. 이렇게 베드로를 고넬료의 가정에 먼저 보내셨어요. 그랬는데도 그런 후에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보냈죠. 그런데도 그렇게 바울을 핍박을 했죠. 초대교회가 가장 담대하게 증언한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리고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 그래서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그분은 이제 심판주로 재림하신다. 이 네 가지 요점을 담대하게 전한 겁니다. 죽였으나 살리셨다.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오늘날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더 좋은 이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 알고 그때 성령님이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셨죠. 복음은 말입니다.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 무기 폭탄이다. 사랑의 폭탄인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을 사랑의 원자 폭탄이라 그러죠. 이 복음이야말로 비밀 무기였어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나니라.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그래서 계시록에 보세요. 어떻게 이겼다 그러죠? 또 우리 형제들이 첫째 어린 양의 피, 십자가 복음을 두 번째 증언했어요. 그러므로 이겼어요. 그리고 죽도록 충성을 했어요. 이것이 오늘 날 증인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인 거죠. 바울을 보세요. 내게 말씀을 주사, 내게 말씀을 주사, 내게 이 복음을 주사, 이 하나님의 속에 감추었던 복음의 폭탄을 내게 주사. 지금 여러분은 이 복음 폭탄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입을 벌려. 형제 입은 포문과 같은 거예요. 포문을 열어라. 그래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증언을 해라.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리. 주찬양 주찬양 큰 소리로 찬양, 주찬양 주찬양 기쁨으로 찬양, 만백성들 모여서 찬양하세. 이 크신 일 이루신 하나님께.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